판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판사님들의 인용 판결은 새만금 신공항을 포함한 열 개의 신공항, 신공항 사업들을 비롯하여 기후 붕괴와 생물 대멸절을 가속화하는 전국 곳곳의 생태 학살 범죄들을 멈춰 세울 수 있는 너무나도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새만금 신공항 기본계획 취소 소송 원고인단 천삼백팔 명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새만금 신공항 기본계획을 취소해달라는 간절하고도 염원한, 염원을 담아 서명과 탄원에 동참하고 직접 엽서를 써주셨습니다. 이만 명이 넘는 분들이 서명해 주셨고 육천칠십삼 명이 탄원해 주셨습니다. 또한 유치원생부터 어르신까지 육백 명이 넘는 분들이 재판부의 인용 판결을 촉구하는 엽서를 직접 써서 보내주셨습니다. 공항은 언제라도 만들 수 있지만 갯벌은 만들 수 없다. 제발 수라갯벌을 해치지 말아주세요. 공항을 짓지 마세요. 갯벌은 사랑하는 거예요. 갯벌의 날개를 부러뜨리지 말아주세요. 갯벌이 새들한테 집인데 없어지면 집이 없어져요. 만약에 판사님 집이 없어지면 판사님 마음은 어때요? 갯벌이 생기는 시간 팔천 년 지켜주세요. 새는 아무 잘못이 없다. 공항 더 없어, 없어도 사는데 큰 지장 없으니 없으면 큰 지장이 있는 갯벌을 지켜주세요. 공항을 짓기 전부터 우려되는 위험성을 간과한다면 이는 돌이킬 수 없는 재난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 다른 조류 충돌 참사가 발생하는 것만은 막아야 합니다. 엉터리 전략 환경영향평가서 믿고 갯벌을 파괴하는 사업에 동참하지 마십시오. 태어나 처음으로 판사님께 엽서를 씁니다. 그것도 나 자신이나 아끼는 사람을 위해서가 아닌 검은머리 갈매기와 흰발 농게가 살아가는 수라갯벌을 살려달라 간청하기 위해서요. 우리나라의 발전은 공항의 숫자가 아닌 이 땅의 생명이 누리는 행복에서 비롯된다고 믿습니다. 판사님들이 판결을 내리기에 앞서 꼭 한번 이 수라갯벌을 걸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생명의 이 사가 어떻게 생동하는지 직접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판사님들 바지가랑이라도 붙잡고 싶습니다. 기후재난의 급격한 변화에 우울하고 두려운데 새만금 신공항 사업은 더욱 견디기 힘든 세상을 들이밀 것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생명 파괴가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공항 대신 갯벌 위에 힘차게 날아가는 철새들을 달라. 공항을 만들면 모든 생물이 멸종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재판관님의 잘못이 됩니다.
이름 모를 철새가 검은머리 물떼새라는 이름으로 다가왔을 때의 감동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환경을 파괴하면 발전이 아닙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더 많은 비행기가 아니라 더 많은 생명과 자연입니다. 굳이 공항을 지을 필요가 있나? 이래서 많은 생명이 죽어나가요. 죽이는 사람은 나라를 만들어야 할 사람들이고 이게 나라입니까? 수라엔 새가 수만 마리잖아요. 비행기가 새, 비행기가 새와 부딪힐 가능성이 큽니다. 슬픈 역사는 다시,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기 위함이라고요. 존경하는 판사님, 현명한 판결을 기대합니다. 공항은 이미 있잖아요. 갯벌 없애지 마세요. 검은머리 물떼새가 수라갯벌에 살도록 해주세요. 새랑